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이십 대 초중반에 고민이 너무 많았어. 뭐 경영학과를 나왔다고 하지만 나는 막 뒤에서는 인문고전 있고 혼자 이상한 철학적 질문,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과연 나한테 있어서 행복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하는데 다들 이제 대기업을 위해서 가잖아. 난 그 길로 따라가면서도 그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시절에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 그때 뭐 동아리라고 해봐야 뭐 그냥 농구 동아리 술 먹고 뭐 봉사 동아리인데 술만 맨날 먹고. 그러니까 주변의 친구들 다 토익 공부하고 뭐 취업 준비하고. 그러니까 나는 이게 과연 맞는 길인가? 내가 지금 이렇게 따라가는 게 맞는 건가? 근데 이런 고민을 나누고 싶은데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하면은 욕 먹는 거야. 헛생각 좀 그만하라. 이상한 생각 좀 그만하라고. 이거는 뭐 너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뭐 교육 문제 들어가면 뭐 한도 끝도 없고, 뭐 미디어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자기의 삶에 대해서 성찰하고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 자체를 낭비라고 생각을 했어. 뒤처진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오히려 주변 사람들한테 풀어놓으려고 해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다 고민을 하고 있을 거거든. 근데 이걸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오글거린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안 해봐서 그래, 안 해봐서. 그러니까 자기의 고민을 누구한테 털어놓는 걸 안 해보니까 오글거리지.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사랑한다는 말 안 하는 사람들 있잖아. 평생 못 해본 사람들. 부모님들이 그렇게 해준 적이 없어서 또는 뭐 가정에서 뭐 사랑한다는 말을 잘 안 해서. 근데 그 사람들은 누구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단어를 꺼내는 게 진짜 오글거릴 거야. 근데 이것도 누구를 만나가지고 습관이 되면 엄청 편해지거든. 그러니까 고민도 똑같아. 고민도 이런 고민 얘기하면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지금까지. 그 하면은 또 욕먹고 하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진짜 고민을 깊이 막 있던 고민을 막 꺼내놓으면은 사람들이 막 그걸 안 받아주니까 오글거린다 생각하고. 근데 안 받아주는 사람도 그런 고민이 있을 건데 이걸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또 오글거린다 생각하고 하는 거지. 근데 진짜 놀라운 게 꿈톡 가면은 뭐 그런 커뮤니티 있을 거야 많이. 근데 가면은 다 서로 모르는 사람인데 그렇게 잘 꺼내. 울면서 꺼내, 울면서. 우리 이제 끝나고 이제 뒤풀이도 하고 맥주도 한 잔씩 하는데 맥주 마시면서 울면서 얘기해. 그게 되게 신기하잖아. 근데 이게 오히려 낯선 사람한테 그게 편한 거지. 나를 알고 있던 사람보다. 존나 이거 뭐 진짜 너무 뻔한 걸 수 있는데 진짜 제일 많이 나오는 고민이 뭐냐면은 요즘엔 덜 나오거든. 근데 한참 많이 나왔던 게 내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 그런 고민을 꺼내기도 어려워해. 꿈 얘기하면 존나 싫어하니까 사람들이. 그리고 뭐 내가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십 대가 주로 그런 고민하지. 이십 대에서 주로 하는 고민은 내가 지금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 근데 삼십 대로 올라가면은 이제 직장 얘기지 다. 근데. 근데 직장 들어갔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똑같아. 이게 <laughs> 맞는지 모르겠어요. 직장을 들어갔는데 예전 직장 다니면 다 풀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들. 그러니까 대부분 어떻게 보면은 선택에 관련된 고민들인데 내가 이걸 선택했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라거나 내가 이걸 선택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라거나 뭐 그런 고민들 있잖아. 근데 그게 누가 답을 해줄 수가 없잖아. 그리고 너무 광범위하니까 이걸 주변에 꺼내기도 애매한 거야. 뭐 이걸 가지고 너무 고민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 취급하거든. 또 혼자 왜 이렇게 뭐 주접 떨고 있냐. 왜 아무도 다들 그냥 직장 다니고 이렇게 사는데 너는 너만 왜 그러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 그게 나였어. 그러니까 그 회사를 다니면서 좋아하는 일을 하기가 어려운 사람들한테 넌, 넌 하고 있잖아.
난 하고 있지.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회사 다니면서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은 아, 그런 사람들 권태기 오잖아. 회사 다니면은 진짜 많거든. 오 년 차, 삼 년 차, 막 십 년 차 다 와. 많이 왔어. 근데 그 사람들이 가장 위험한 생각이 그래 그럼 내가 이 회사를 나가야지 내가 좋아하는 일이 찾아지겠구나라고 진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나가면은 안 돼, 안 찾아져. 그러니까 그게 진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지금 뭔가 지금 하고 있는 걸 그만둬야지 찾아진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런 이유로 퇴사하려고 하는 사람들 내가 진짜 말리거든. 회사가 진짜 너무 힘들어요. 나를 죽여요. 막 내가 정신병이 걸렸어요. 이러면 나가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 진짜. 근데 그게 아니라 나가면 막연하게 찾아질 것 같으니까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고 싶다고 나가면 안 찾아져. 불안함은 더 크고 또 이상한 회사 들어가서 반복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안에서 막 그런 게 있을 때마다 뭔가를 그만두고 다 리셋하고 뭔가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데 그거, 그게 아니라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회사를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거창하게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사진 찍는 게 좋으면은 월급 들어오니까 그걸로 카메라 사서 그냥 일상에 찍고 다니거나 주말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좋아하는 거니까 이걸로, 이걸로 뭘 해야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찍고 다니는 거야. 아니면 춤이 배우고 싶었어. 춤추는 사람들 보니까 멋있어. 근데 갑자기 댄스 하겠다고 회사 그만두면 댄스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때 그냥 회사 다니면서 퇴근하고 또는 주말에 그냥 춤추러 다니는 거야. 목적 없이.
근데 그게 하다가 재미없으면 그만둘 수 있는 거지, 충분히. 그럼 딴, 딴 거 뭐 또 좋아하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걸 그냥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아, 이거 좀 길게 해보고 싶은데라는 게 생길 거거든. 누구나 다 있을 거야. 그럼 좀 더 길게 해보다가 어, 이건 좀 더 진지하게 해보고 싶은데 하면 뭐 일 년, 이 년 될 수도 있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내가 믿는 건 뭐냐면은 이게 무조건 돈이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이 되잖아? 나는 이게 뭐 성과를 내려고 해서 내는 게 아니라 무조건 뭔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 지금의 내가 그때에 나한테 얘기를 해준다면은 아, 존나 멋있다. <laughs> 왜냐면 난 그때처럼 못하거든, 지금은. 그때 스물아홉 살에 내가 가장 확신에 차 있던 사람이거든. 어떻게 그런 내 삶에 대한 확신을 가졌는지 잘 모르겠어. 스물아홉에 은행 청원경찰하면서 꿈톡하고 첫 번째 책도 준비하고, 그땐 다 같이 이제 공저로 쓴 거. 그걸 막 하는데 진짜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는 은행에서 일하고 그 위에는 막 그 꿈톡 한다고 막 이거저거 하고 사람들 만나고 하면서 에너지가 어디서 그렇게 쏟아, 솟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고 사는 건 해결됐으니까 은행에서 받는 월급으로. 그 외에는 막 그런 거에 에너지를 엄청 썼고 되게 활력 넘치게 살았단 말이야. 체력은 딸렸어도. 근데 그때로 다시 돌아가라면은 자신이 없어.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때는 진짜 내가 뭐 비록 은행 청원경찰 월급 백삼십만 원 받으면서 하고 있지만 난 그때 내가 너무 대단하다고 스스로도 생각했고, 그러니까 남들도 그 모습을 되게 멋있어 했어. 신기하지 않냐? 스물아홉에 은행 청원경찰 하고 있었는데 남들이 되게 그걸 멋있게 보더라고. 난 그것도 좀 어이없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있는 거야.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돈을 얼마나 버느냐보다 난 더 중요한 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어, 막 그런 거 있잖아. 자신감, 확신. 그런 게 큰 사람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 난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지금 그냥 조금 그때보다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긴 한데 그때만큼의 그런 멋은 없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 난 그 네가 말한 스물아홉, 서른이 내가 진짜 힘들었거나 그런 시, 시절은 아니었어. 직업적으로 돈적으로는 좀 딸렸을 수 있는데 그때는 뭐 힘든 시절은 아니라. 아니면 힘든 시절에 나한테 얘기하라고?
뭐든
아, 그럼 또 퇴사란 얘기밖에 안 나오니까.
끝내자.
<laughs> 어. <laughs> 끝.
끝.
<laughs> 할 수 있어, 재현아.